이천이십육 년 미국이 유엔 산하의 서른한 개 기구를 포함해서 총 예순여섯 개의 국제단체에서 동시에 손을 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팔십 년 동안 전 세계를 지탱해온 글로벌 표준, 즉 모두가 지켜야 한다라고 믿었던 게임의 법칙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미국이 세계 경찰 역할을 하며 질서를 유지해주는 덕분에 비교적 평화롭고 예측 가능한 경제 시스템 안에서 살아왔죠. 하지만 미국은 더 이상 공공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지갑을 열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제 전 세계는 약속이 아니라 철저한 거래로 움직이는 정글로 변할 거예요. 자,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인류는 다시는 이런 비극을 반복하지 말자며 국제연맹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유엔과 아주 비슷했죠. 하지만 당시 미국은 고립주의를 선택하며 그 연맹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국제연맹은 아무런 힘도 없는 종이 호랑이로 전락했고 각국은 내 나라만 살겠다라는 이기적인 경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인류 역사상 최악의 경제대공황과 제이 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상황이 바로 그 백 년 전의 평행이론처럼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당시 미국이 내걸었던 먼로 독트린, 즉 다른 나라 일에 간섭하지 않고 우리끼리 잘 살겠다는 그 고립주의가 이천이십육 년 지금 트럼프의 행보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제정된 스무트 홀리 관세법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수입품에 엄청난 관세를 매겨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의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전 세계 무역을 마비시키고 모두를 파멸로 몰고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하려는 일이 바로 그것과 똑같습니다. 유엔을 탈퇴하고 자유무역의 방패였던 다자주의를 깨버리는 순간 이제 힘이 센 나라가 모든 규칙을 정하는 시대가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이런 거대한 질서의 붕괴가 당장 우리의 돈과 주식 계좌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미국이 유엔 산하 기구들에서 발을 빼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더 이상 남의 나라 뒤치다꺼리에 돈을 쓰지 않겠다는 거죠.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기후협약 같은 환경 규제들입니다. 미국이 이런 국제적인 탄소 배출 규제에서 빠져나오면 그동안 친환경이다, 탄소 중립이다 하면서 엄청난 투자를 받았던 기업들의 가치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네, 반대로 미국이 독점하고 있는 화석연료와 셰일 에너지의 가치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겠죠. 이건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다시 그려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등골이 서늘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동안 우리는 더블유티오 같은 국제 무역 규범 안에서 공정하게 경쟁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규범은 없습니다. 오직 미국의 직접적인 압박과 거래만 남게 된 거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우리 기업들이 미국 내에 공장을 짓지 않으면 장사를 못하게 하겠다는 식의 압박이 훨씬 더 거세질 겁니다. 이제 기업들에게 중요한 건 기술력만큼이나 정치적인 생존 전략이 되어버린 셈이죠. 하지만 지금 이 각자 도생의 정글에서 독보적으로 웃고 있는 산업들이 있습니다. 세계 경찰이 은퇴하겠다고 하니 전 세계가 겁에 질려 앞다투어 무기를 사고 있습니다. 폴란드부터 중동까지 우리 무기를 사겠다고 줄을 서는 K방산의 호황이 우연일까요? 이건 철저하게 예견된 평행이론의 결과물입니다. 또한 미국의 셰일가스를 실어 나를 LNG 운반선 수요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바다 위의 파이프라인이라고 불리는 이 배들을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몇 안 되거든요. 지금 전 세계 방위산업 시장이 들썩이는 건 미국이 세계 경찰 배지를 반납하겠다고 하니까 각 나라들이 각자 도생의 길을 찾아야 한다는 공포에 휩싸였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미국이 유엔이나 나토 같은 다자주의 기구를 통해서 분쟁을 조율해줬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당장 유럽이나 중동 국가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이제는 누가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 돈으로 내 무기를 사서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 시대로 바뀐 겁니다. 여기서 바로 한국의 K방산이 독보적인 승자로 떠오르는 기막힌 평행이론이 성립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이후 우리는 수십 년 동안 북한과 대치하며 언제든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준비를 해온 나라예요. 가성비 좋고 성능 확실하고 뭐 무엇보다 주문하면 바로바로 배달해 줄 수 있는 대량 생산 시스템을 갖춘 유일한 민주주의 국가라는 점이 전 세계의 눈에 들어온 거죠. 폴란드가 왜 수조 원의 돈을 싸들고 한국을 찾아왔을까요? 그들은 이미 직감한 겁니다. 미국이 더 이상 유럽의 모든 안보를 책임져 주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미국이 국제기구에서 손을 뗄수록 전 세계 무기 시장은 더 뜨겁게 달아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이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종목은 에너지입니다. 미국이 유엔을 나가고 기후협약 같은 글로벌 규범을 무시하기 시작하면 그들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인 셰일가스와 석유는 날개를 달게 됩니다. 그동안은 환경 규제 때문에 눈치를 보느라 마음껏 뽑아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돈이 되는 대로 시장에 쏟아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이 가스를 전 세계로 실어 나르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거대한 LNG 운반선들입니다. 바다 위에 떠 있는 수천 킬로미터짜리 파이프라인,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 만드는 LNG 선박들입니다. 러시아가 가스 밸브를 잠그고 에너지를 무기화할 때 미국은 자기네 가스를 한국 배에 실어서 전 세계에 팔고 싶어 합니다. 결국 미국의 에너지 패권이 강해질수록 우리 조선업의 수익성도 함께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건 단순한 수주 소식이 아닙니다. 거대한 지정학적 질서가 재편되면서 돈의 흐름이 예, 미국과 그 파트너인 한국으로 쏠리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하지만 우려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환율과 어, 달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이 환율이 천사백 원, 천오백 원이 되면 큰일 났다라고 걱정하시죠. 하지만 부의 평행이론 관점에서 보면 이건 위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새로운 표준, 즉 이 뉴 노멀입니다. 역사적으로 전 세계 질서가 무너지고 불안해질 때마다 사람들은 항상 가장 안전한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바로 달러입니다. 미국이 유엔을 탈퇴하고 제멋대로 행동할수록 세상은 더 불안해지지만 역설적으로 그럴수록 전 세계 자금은 미국으로 더 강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금리가 높든 낮든 상관없어요. 압도적인 힘을 가진 나라의 화폐만큼 확실한 보험은 없으니까요. 이제 환율이 다시 천백 원대로 내려갈 거라는 기대는 잠시 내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원화 자산만 고집하는 건 구멍난 배 안에서 금괴를 지키고 있는 것과 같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핵심적인 반전은 모든 한국 기업이 다 위기인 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주식시장을 보시면 양극화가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죠. 한쪽에서는 곡소리가 나는데 한쪽에서는 연일 신고가를 경신합니다. 그 차이가 어디서 오는지 아세요? 바로 미국이라는 거대한 성벽 안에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 성벽 밖에서 눈치만 보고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먼저 보조금을 받는 기업들의 상황을 한번 묘사해 볼까요? 지금 전기차나 자, 배터리, 재생에너지 분야의 수많은 기업이 미국 정부의 지원금만 바라보고 투자를 늘려왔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유엔을 탈퇴하고 기후협약 같은 국제적인 약속을 저버리는 순간 그 보조금을 줄 명분도 함께 사라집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환경 규제 안 지키는데 왜 우리가 남의 나라 기업들 배터리 만드는데 세금을 써야 하지? 라는 목소리가 미국 내부에서 터져 나올 게 뻔하거든요. 이런 기업들의 보조금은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성과 같습니다. 실제로 과거 천구백삼십 년대 고립주의 시대에도 정부의 특혜만 믿고 덩치를 키웠던 기업들이 정권이 바뀌고 정책이 뒤집히자마자 줄파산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 보조금 뉴스만 보고 덜컥 투자하는 건 언제 끊길지 모르는 생명 유지 장치에 내 소중한 자산을 맡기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정반대로 미국의 성벽 안으로 직접 걸어 들어간 기업들은 이야기가 전혀 다릅니다. 미국 땅에 수조 원을 들여 거대한 공장을 짓고 미국인들을 고용하는 기업들 말이죠. 이런 기업들은 이제 더 이상 외산 기업이 아니라 미국의 공급망 그 자체가 되어버린 겁니다. 미국 정치인들 입장에서도 자기 지역구의 일자리와 경제를 책임지는 이 공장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게 됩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미국 현지에 쏟아부은 자본과 그곳에서 만들어내는 일자리가 수만 개에 달합니다. 미국이 아무리 고립주의를 외치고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도 이미 미국 경제의 혈관 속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 이 기업들은 보호의 대상이 되지 공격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국 정부는 이들이 만든 제품을 우선적으로 사주고 다른 나라의 경쟁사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거대한 관세 장벽을 세워줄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국과 한 배를 탔다는 것의 진짜 의미입니다. 공장을 지었다고 해서 무조건 안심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가장 핵심은 그들이 가진 독점적 기술력에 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자기네 땅에 공장을 지으라고 압박해도 그 기술이 미국 스스로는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것이라면 그때부터는 갑과 을의 관계가 뒤바뀝니다. 미국이 그 기업을 사정사정해서 모셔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반도체의 미세공정 기술이나 방산의 핵심 설계 능력 같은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기술을 가진 기업들은 보조금이 끊겨도 상관없습니다. 미국이 그 제품을 사지 않으면은 자기네 국방이나 산업이 마비될 지경인데 뭐 돈을 안 쓰고 배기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보조금이라는 구걸을 하는 기업이 아니라 미국의 생존에 필수적인 기술을 들고 그들의 영토 안에서 당당히 생산하는 기업을 찾아내야 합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K자형 양극화의 실체가 바로 이겁니다. 한쪽에서는 정책 변화에 벌벌 떨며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오히려 미국의 보호 아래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하는 기업들이 나오는 이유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지금 당장 점검해 보세요. 자, 내가 가진 종목이 정부의 입김 한 번에 날아갈 신기루인지 아니면 미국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심장부에 박힌 단단한 대못 같은 기업인지 말입니다. 결국 미국이 유엔을 나간다는 건 전 세계가 약속이 아니라 힘과 거래로 움직이는 시대로 돌아갔다는 뜻입니다. 자, 누군가에게는 끔찍한 위기겠지만 이 흐름을 미리 읽고 길목을 지키는 여러분에게는 평생 한 번 올까 말까 한 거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질서가 무너질 때 가장 큰 부가 이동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